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혈액종양내과 전문의 김대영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위암의 항암화학요법 중 어, 허투라는 수용체가 있을 때 사용하는 일 차 항암요법인 어, 파이브 에프유와 시스플라틴 그리고 허투주맵이라는 병합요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요법은 사실 수술 이후에 어, 뭐 어떤 재발 목적으로 방지요법으로 쓰는 그런 수술 후 항암화학요법이 아니라 이미 전이가 돼서 수술을 하실 수 없는 분들에게 치료를 해서 생존기간을 늘리고 환자의 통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증상을 줄이기 위한 그런 고식적이라는 목적으로 하는 항암화학요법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기에 앞서 이 항암치료는 완치를 목적으로 하는 것은 아니다. 요걸 먼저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항암화학요법은 허투라는 것이 양성인 경우에 쓴다고 했습니다. 그 허투라는 게 그럼 다시 한번 뭐냐고 설명드리면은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세포, 특히 이 점막이라든지 피부에 있는 세포들은 이 세포가 성장하고 자라고 증식하고 분열하기 위해서는 어떤 신호를 받아서 그 신호에 대해서 이 모 세포 안에 있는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기계들이 돌아가게끔 만드는 일종의 스위치가 필요한데, 그 스위치에 해당하는 게 이 허투라는 일종의 수용체입니다. 즉 이 수용체가 정상세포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늘어나 있을 경우에는 우리 몸에서 이러한 세포들이 자라게끔 이러한 epithelial growth factor, 즉 이지에프라는 물질이 가서 이 수용체에 달라붙을 때 이 수용체에 달라붙어서 나오는 그런 반응이라든지 세포를 증식시키는 게 일반 세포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그리고 더 빨리 잘 분열하게 되겠죠. 그래서 대개 허투가 있는 경우가 하트, 우리는 있다 없다 얘기 안 하고 사실은 과발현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즉 정상보다 많이 늘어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과발현이라는 게 돼 있으면은 그때는 이제 이 허투주맙이라는 약을 써서 이 수용체를 차단시킴으로써 세포의 안에서 전달되는 이런 세포가 증식하고 자랄 수 있게 만드는 신호를 차단시켜서 암세포의 성장을 막을 수 있다. 이런 개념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허투주맙이 바로 일종의 표적치료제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는 보통 암세포를 조직검사를 하고 난 이후에 그 조직검사한 조직을 가지고서 이 허투라는 것이 얼마나 발현되는지를 이걸 염색을 한다. 즉 색깔을 먹여봄으로써 알 수 있는데, 이게 일 단계로 염색되느냐 아니면은 이 단계로 염색되느냐 삼 단계로 염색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고, 보통 일 단계는 과발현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요. 삼 단계부터는 과발현이 맞다. 그래서 이 경우부터는 허투에 대한 이 허투주맙이라는 표적치료제를 쓸 수가 있고, 썼을 때 실제 효과가 있고요. 이 단계 정도면 이제 이거는 애매하다 해서 이 다음에 하는 것이 염색이 아닌 조금 더 복잡하게 보는 피시라는 방법을 쓰는데, 이 피시라는 방법은 이 세포 안에 있는 유전자가 실제로 그만큼 과발현이 되어 있는지를 보는 거죠. 여기까지는 조금 복잡한 내용인데요. 하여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에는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이 허투라는 것이 과발현 양성이냐 아니냐를 확인한다. 확인을 해서 만약에 과발현이 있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들을 수 있는 표적치료제를 쓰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허투를 썼을 때에, 즉 허투주맙이라는 약을 썼을 때 어떤 약이랑 결합을 하는 것이 좋으냐, 허투주맙이라는 약 하나만 쓸 게 아니라 다른 약까지 같이 써서 이걸 두 가지 다른 방식으로 공격을 해줘야 암세포가 더 효과적으로 죽지 않겠어요? 즉 암세포를 죽이려고 하면은 목도 졸라서 숨도 못 쉬게 만들고 밥도 못 먹게 해서 굶겨 죽이고, 두 가지 방법을 다 쓰는 거죠. 단순히 숨만 못 쉬게 할 게 아니라, 또는 굶겨 죽일 것만 아니라 숨도 못 쉬게 하고 굶겨 죽이고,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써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죽이자. 이런 의미에서 항암화학요법은 대개 이와 같이 여러 개의 약제를 병합을 해서 사용하게 되고요. 과거에 우리가 이런 세포독성 항암제라고 해서 암세포가 정상세포에 비해서 조금 빨리 자라는 특성을 이용하는 그러한 약들만 사용을 했다면, 이제는 이와 같이 표적치료제를 같이 병합을 해서 사용함으로써 한 가지 종류만 썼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즉 원 플러스 원이 이가 되는 효과가 아닌 이 이상의 삼, 사, 오의 효과를 볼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시너지즘이라는 그런 반응을 우리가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허투주맙을 투여하는 방법은요, 이 방식을 우리가 이 치료하는 방법이 삼 주 단위로 들어가는데요. 삼 주 단위로 이제 입원을 보통 합니다. 그래서 허투주맙을 입원하신 첫날 이제 주사를 맞는데, 주사 맞는 기간이 약 구십 분 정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파이브 에프유부터는 좀 복잡하거든요. 이거는 전통적인 방식에 의해서 쓰는 방식이고, 이 약들을 쓰는 방식이 대개는 이제 열두 시간이나 이십사 시간 정도의 지속적인 주입을 필요하기 때문에 대개는 입원을 해서 하셔야 됩니다. 이 파이브 에프유라는 것은 암세포가 암세포 안으로 들어갔을 때 암세포가 마치 자기가 사용해야 될 영양물질인 것처럼 착각을 해서 핵을 합성을 하는데 사용을 하게 되고, 그 핵 합성하는 과정에서 어? 이게 내가 알고 있던 영양물질이 아니네 라고 생각을 해서 더 이상은 합성이나 분열을 더 이상 못하고 멈춰버리게 하는 대표적인 항대사물질이라는 그런 계통의 항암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브 에프유라는 항암제를 일 일부터 사 일까지 사 일 동안 투여를 하고, 그 다음에 백금 항암제라고 해서 시스플라틴이라는 항암제를 보통 첫날만 하루 투입을 하게 되는데, 이 시스플라틴은 전후에 대개 수액을 충분하게 공급을 해줘서 이 콩팥의 기능이 나빠지는 것을 미리 막고, 그 다음에 투여한 이후에도 수액을 또 공급을 해서 이런 콩팥으로 충분히 씻겨 내려가게끔 하는 그러한 방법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대개 이 치료는 삼 주 단위로 이렇게 사 박 오 일 정도 입원을 해서 치료를 하시게 되고요. 자, 부작용은 이렇습니다. 이 허투주맙이라는 약 자체가 일종의 항체입니다. 즉 우리 몸에서는 정상적으로 없는 물질이지만은 이제 이것을 이 허투라는 수용체에 가서 달라붙을 수 있는 특수한 물질을, 항체를 합성을 해서 인위적으로 우리가 만들어낸 물질입니다. 근데 항체는 대개 단백질이거든요. 그 단백질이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은 대개 이 단백질을 만들 때는 이것을 합성하는 과정에서 그냥 화학적으로 합성하는 게 아니라 어, 뭐 대장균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다른 종류의 생명체에다가 이러한 이 항체를 만드는 유전자를 집어넣고서 합성을 하게 되는데, 따라서 그 단백질이 우리 몸에 없는 다른 종류의 이종의 단백질이다 보니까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간혹 어떤 부작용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 부작용이라는 게 대개 알레르기 반응과 같은 양상을 보이게 되는데, 이것을 항체 관련 반응이라고 하고, 주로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면은 피부가 가렵다든지 아니면 발진이 일어난다든지, 심하면은 호흡곤란, 혈압이 떨어지고, 어, 열이 난다든지 이런 종류의 부작용이 나타나게 됩니다. 항체 관련 반응이 일어날 수 있고, 대개는 빨리 주입하면은 그 반응이 더 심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러한 반응이 나타난 분들은 이러한 반응이 대개 알레르기 반응이기 때문에 알레르기 반응을 줄이는 항히스타민이나 스테로이드 같은 약들을 맞고, 그 다음에 항체를 조금 더 천천히 주입하는 방식으로 극복하지만, 이 반응이 너무 심한 분들의 경우에는 이 약을 맞을 수가 없다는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파이브 에프유나 이런 시스플라틴 같은 약제는 대개 항대사물질, 즉 전통적인 형태의 항암제라고 그러는데, 일반 세포와 암세포가 자라는 속도의 차이를 우리가 가지고서 암세포가 더 빨리 자라기 때문에 많은 항암제를 섭취하게 됨으로써 암세포가 사멸하게 되는 그런 원리를 이용하는 건데요. 따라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에 있는 정상세포들 중에서 조금 빨리 자라는 세포들도 손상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파이브 에프유는 이 입안을 감싸고 있는 점막세포에도 영향을 미쳐서 입안이 헌다든지 설사를 한다든지 이런 점막염의 증상이 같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스플라틴이라는 약은 플라티늄 백급 항암제라는 계통의 항암제인데, 이 시, 시스플라틴과 같은 약제는 아주 독특하게 콩팥 기능을 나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투여를 하기 전후에 반드시 충분하게 수액을 맞고 투여를 하지만 그래도 콩팥 기능이 나빠질 수 있고, 또 이 약제가 신경계통에도 영향을 미쳐서 손발 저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모든 항암제가 대부분 어느 정도 백혈구를 떨어뜨리는 영향이 있지만 이 시스플라틴이라든지 파이브 에프유와 같은 약들도 백혈구가 떨어질 수 있고, 백혈구가 많이 떨어지면서 면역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 몸 안에 소화기 계통에 있는 균, 코, 이런 점막에 있는 균들이 우리 몸속으로 침범을 해서 감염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백혈구가 떨어졌을 때 열이 날 수가 있고, 그래서 항암 치료한 이후에 보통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지났을 때 집에 가신 이후에 고열이 나거나 오한이 나거나 했을 때 체온을 재봐서 삼십팔 도 이상이면은 반드시 병원에 오셔서 백혈구를 올리는 촉진제를 맞고 적절한 항생제를 써서 이 고비를 넘기셔야 됩니다. 이 파이브 에프유라는 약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대개 사 일 동안 입원을 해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대개 미국 같은 데서는 입원 비용도 비싸고 또 환자들이 입원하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대개는 이 약제와 똑같은 계통의 캡사이타빈이라는 약으로 바꿔서 먹는 약으로 투여를 합니다. 캡사이타빈은 이 파이브 에프유의 비슷한 물질인데 이게 먹는 약으로 들어가서 소화기에서 흡수가 돼서 간을 한번 지나가서 대사가 되면은 파이브 에프유로 바뀌기 때문에 똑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약제이죠. 투여하는 방식은 하루 두 번 먹고요. 아침 저녁으로 먹고요. 그래서 보름 동안 약을 먹고 삼 주면은 보름 먹고 한 주를 쉬는 방식으로 합니다. 근데 이 캡사이타빈이 재밌는 약인 게 이 약을 먹고 난 분들 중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손, 발이 벌겋게 되고 벗겨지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것을 손발 증후군, 영어로는 hand foot syndrome이라고 해서 아주 유명한 캡사이타빈의 부작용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hand foot, 즉 손발 증후군이 심하게 나타나는 분들이라든지 캡사이타빈이 부담스러운, 가격 때문에 부담스러운 분들은 이제 파이브 에프유라고 주사로 맞으셔도 되겠고, 나는 입원이 싫다 또는 좀 더 편안하게 항암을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제 캡사이타빈과 같은 먹는 약으로 사용을 해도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드리면요. 이 허투주맙 파이브 에프유 시스플라틴 또는 허투주맙 캡사이타빈 시스플라틴이라는 항암제 요법은 허투가 과발현된 항암 치료만으로 치료할 수 있는, 즉 수술을 할 수 없는 전이성 위암에서 일 차 약제로 사용하는 그런 약제이고, 이러한 약제들을 이렇게 이러한 순서대로 해서 투여를 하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은 허투주맵이라는 게 일종의 항체이기 때문에 단백질이 들어가면서 나오는 여러 가지 알레르기 반응, 즉 고열, 발열 또는 피부발진, 가려움증, 호흡곤란, 혈압저하 이런 항체 관련된 반응이 나타날 수 있고, 점막염에 의해서 입이 헐거나 설사하는 증상, 그 다음에 신기능 이상, 신경 증상, 백혈구 감소에 의한 발열 증상이 나올 수 있고, 캡사이타빈은 아주 독특하게 손발 증후군이라는 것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혈액질환과 고형암으로 치료받으시는 우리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